맥이랑 라일리가 웃다가 코에서 우유 뿜은 거 기억나니?
아니, 그래서 내가
<laughs>
그때 코에서 불이 나는 것처럼 아팠어.
좋아, 그럼 다른 거. 넌 좋아하는 일이 뭐야?
좋아하는 일? 밖에 나가는 거.
그래, 해변에서 햇볕도 쬐고, 아, 아빠를 모래에 파묻었던 거 기억나?
난 비올 때를 말한 건데.
비? 비는 나도 좋아하지! 웅덩이에서 뛰고, 예쁜 우산 쓰고 천둥번개 속에서.
등줄기엔 비가 흐르고 신발엔 물이 차서 추위에 덜덜 떨다가 모든 게 그냥 한없이 슬퍼지고.
어머, 야야, 진정해. 왜 우는 거야?
기분을 즐겁게 바꿔보자는 건데. 울면 좀 진정이 돼. 걱정도 좀 줄어들고.